자, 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 A, B, C에 대하여 써볼게. A 교집합, A의 여집합, 합집합 B 대괄호 처리하고, 합집합 대괄호 B 교집합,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의 C의 여집합의 여집합. 얘가 A 합집합 B랑 같다. 얘 먼저 간단히 해볼게. 봐봐, 여기가 교집합이고 여기가 합집합이면 연산을 어떻게 해야 되냐? 결합법칙이 성립 안 해. 합집합, 교집합이면. 교집합, 교집합이면 결합법칙이 가능하거든. 얘랑 얘랑 먼저 교집합 한 다음에 요거 합집합 해도 돼. 아니, 둘 다 교집합이면. 음, 둘 다 또는 합집합이면. 근데 다르잖아. 다를 때는 분배 법칙을 해야 돼. A 교집합을 A 여집합하고 연산을 해보고, A하고 B의 교집합 연산에서 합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뭐냐? A하고 A 여집합의 교집합과 A하고 B하고의 교집합을 합하라, 이런 의미야. 그러면 A하고 A의 여집합의 교집합은 A와 A가 아닌 거의 교집합 없잖아. 파이잖아, 파이. 여기는 파이 아무것도 없어. 합하라고 얘. 얘하고 합하라고. 얘 A 교집합 B인데. 결국 뭐냐면 얘가 A 교집합 B야. 얘가 A 교집합 B. 요게 파이 돼버리잖아. 파이. 아무것도 없다고. A 교집합 B와 파이의 합집합 A 교집합 B. 이런 방법이 있고, 또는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는 거야. 근데 벤 다이어그램으로도 한번 해보고, 어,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도 해보고, 그러면서 어, 정확히 얘를 파악할 수 있게끔 공부를 해놔야지. 봐봐, A, B가 있단 말이야. A, B. A하고 A 여집합 합집합 B. 그러니까 A하고 A의 여집합, A의 여집합 교집합, 아, 합집합 B, A의 여집합의 합집합 B를 체크를 해보면 A 여집합과 A 여집합은 여긴데 A 여집합과 B의 합집합, 그러니까 여기지. 이것과 A와 교집합을 구하래. 지금 이것이, 이것이 누구냐? 이것이, 이것이 지금 여기잖아.
자, 요것이 여긴데 A랑 교집합을 하래. A랑 교집합은 여기밖에 없잖아. 여기밖에. 그래서 이것만 남는다고, 이거. A 교집합 B. 그래서 이거를 정리해보면 이렇게 정리가 되고, 응. 분배 법칙으로. 그 다음에 얘는 A 교집합 B가 되는 거야. 이제 정리해보기로 하고 조금 있다가. 여기도 해보자, 여기도. 여기는 여기가 여집합이니까 드모르간 법칙으로 얘 먼저 간단히 해야지. 자, B 교집합 B 합집합 C 이렇게 된다고. 자, 흡수 법칙. 얘가 얘가 봐봐. B 합집합 C는 B를 다 포함하고 있잖아. B가 여기 안에 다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B하고 B 합집합 C하고 교집합하면 얘는 뭐만 남겠어? B만 남지. B만. 응? 얘는 그래서 B만 남아요. B만. 이것도 해볼까? B가 있고 C가 있어. B하고, 응? B하고 B 합집합 C하고 B 합집합 C하고 교집합 하래. 그럼 뭐야? B겠지, B. 벤다이어그램으로 해보면 정확히 확인할 수 있잖아. 그래서 여기는 뭐냐? A 교집합 B가 남고, 여기는 뭐냐? B가 남고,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도 봐봐, 이제. A 교집합 B하고 B하고 합집합 하래. 여기도 얘가 얘 안에 다 들어있지. 합집합을 하면 큰 거 쓰면 되잖아, 큰 거. 그러니까 얘는 결국 B야, B. 누가 B냐? 이 좌변이 결국 B인 거야, B. 그래서 B는 누구랑 같아? A 합집합 B랑 같아. 자, A와 B를 합집합하면 B가 된다. 이거 어떤 의미야? B가 A를 포함하고 있을 때 A 합집합 B가 B랑 같은 거지. A 합집합 B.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걸 보고 일 번부터 확인을 해보, 해보는 거야. 자, A는 B에 포함된다. 참이지? 이거 참이야, 참. 그 다음에 이 번, B가 A에 포함이 된다. 아니지. 삼 번, A 합집합 B가 A 합집합 B가 C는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C가 포함되어 있으면 C가 어디 있을지 모르는 거야. 사 번도 C가 있으니까 모르는 거야. 오 번도 C가 있으니까 오 번 A 합집합 C, C가 어떻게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이것도 모르는 거야. 음, 그래서 일 번.